원래는 이제 목표가 전역 전까지 부상을 안 당하고 좀, 어, 김천상무에서 좋은 경기력을 많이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아쉽게도 어, 첫 경기에서 이제 부상을 당해가지고 지금까지 재활을 하고 있기 때문에 좀 많이 아쉬운 것 같- 같습니다.
어, 저는 이렇게 또 이런 시간들이 올 줄 몰랐는데 오게 되었고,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이 팀에 대해서 애정이 많았고 많은 도움이 되고 싶었지만 이제 저의 영향으로 있어서 팀이 잘 될 수 있고 잘 안 될 수 있다는 생각을 했었는데 어떻게 보면 결과론적으로는 잘 안 됐다고 생각해서 많이 아쉬웠고, 그리고 전역해서도 이 팀을 많이 응원할 예정입니다.
일단은 어, 김천상무라는 팀이 이제 창단을 한 게 되게 좀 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그 창단한 팀을 이렇게 첫, 어, 어쨌든 일 기로서 이렇게 같이 하, 함께 할 수 있었던 게 참 보람찼던 것 같습니다.
어, 저는 이제 작년에 시즌 하면서 최고의 이제 성적을 거둔 게 가장 기억에 남고, 그리고 이제 올해 들어서 조규성 일병이랑 함께 군 생활을 한 게 가장 기억에 남을 것 같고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. 어, 일단 밖에서 보던 형이 이제 제 후임으로 들어왔다는 게 가장 큰, 어떻게 보면 꿈이었던 것 같아요. 이제 과연 내 후임으로 들어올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결국엔 들어왔고, 그리고 그런 군 생활을 같이 한 게 너무나도 잊지 못할 추억이 된 것 같습니다.
어, 뭐 저는 긴말, 긴말 안 하고 일단 뭐 고기도 <laughs> 먹어본 사람이 아니고 예, 그런 말이 또 기사에서도 많이 나왔기 때문에 예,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
어, 이제 울산이 작년에 비해서 세대 교체라는 느낌을 많이 받은 팀이기 때문에 그런 젊은 패기와 그리고 젊은 힘으로 이제 우승할 수 있도록 잘 준비하겠습니다.
일단은 진짜 정말 앞이 안 보이겠지만 뭐 다들 하는 말이 있듯이 이제 국방부 시간은 계속 돌아오고 있으니까 그냥 이제, 이제 막 들어와가지고 뭐 아무것도 모를 거예요. 뭐 들어와, 들어오면 이제 하나씩 하나씩 잘 이제 저희 선임들이 잘 이끌어 줄 거고 또 그거에 맞춰서만 잘 적응해 준다면은 금방 적응해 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
어찌됐든 군대에 오면 또 배우는 게 있기 때문에 이제 군 생활하면서 많은 걸 배우고 또 좋은 거를 잘 바꿔 나가서 더 후임들이 잘 커 나갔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아직 너무 많은 일수가 남았는데 열심히 군생활 잘 하면서 사고 없이 잘 마무리했으면 좋겠고, 마무리해서도 이제 밖에서 다시 둘 다 민간인으로 꼭 왔, 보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지금도 깍듯하게 하고 있고 아주 저 고등학교의 대선배신데 이렇게 후임으로 들어와서 깍듯하게 하는 모습이 너무나도 어색하고, 그리고 정승현 일병이 프로에서 경기 뛰고 있을 때 제가 고등학교 때 볼보이를 했었는데 이제 볼 때마다 <laughs> 그런 생각이 많이 납니다.
일단은 이렇게 뭐 진짜 전북에 이제 안 맞듯이 좀 이렇게 연패도 많이 하고 계속 무승을 이어갔었는데 요번에 다행히도 그래도 아침 가기 전에 이렇게 승리를 해가지고 분위기도 많이 반전된 것 같아서 너무, 어, 좋아 보이고, 또 제가 이제 가서 좀 더 제가 잘할 수 있는 거를 많이 이렇게 다시 제가 전북에 있었을 때 우승했던 것처럼 좀 더 좋은 플레이를 많이 보여주면은 저한테도 다시, 어, 좋은 선수들과 경쟁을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. 그런 부분에서도 항상, 어, 축구 선수의 이제 거의 이제 꿈의 목표이자 그런 거기 때문에 항상, 어, 국가대표라는 것도 다시 한번 도전해보고 싶고, 그것도 물론 제가 팀 소속에서 일단 잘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팀 이제 다시 이제 전-, 전북으로 복귀하게 된다면 이제 팀에서 경쟁이 될 만한 선수가 일단 되겠습니다.